자, 이거는 뭐 익히들 잘 알고 있는 ChatGPT 웹 서비스 화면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하는 질문이라든가 내가 이쪽에다가 알려주는 모든 파일들을 클라우드에 있는 서버에다가 올리고 거기서 처리한 결과를 내가 받아보는 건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뭐 개인정보를 유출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 이거를 내가 내 피씨에 아니면 우리 회사의 서버에 설치해서 쓸 수는 없을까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언어 모델들이 사실은 뭐 ChatGPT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다양한 모델들을 내가 확보를 해서 이거를 로컬에서 활용하고자 하는 노력들을 많이 하죠. 그 중에 많이 하는 게 이제 ollama라는 게 있어요. 이 플랫폼을 사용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language 모델들을 내가 직접 설치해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건데, 이거 관련해서는 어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이네요. 제가 이거를 이제 Mac에다가 설치해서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한 적이 있고, 요런 게 이제 인터페이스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명령어 모드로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거를 이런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ChatGPT하고 유사한 인터페이스를 가져서 조금은 대화를 편리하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클라이언트를 설치하는 방법을 이제 설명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실은 이 ollama라는 걸 설치해서 이거를 기반으로 여기다가 껍데기를 씌워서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일단 윈도우즈에서 이 ollama라는 거를 설치하는 과정을 일단 설명하고, 이거 유사하게 Mac에서도 유사합니다. 그래서 그 Mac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비슷한 절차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 자, 이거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설치한 거를 가지고 이제 모델도 내가 적절하게 확보를 해서 이런 인터페이스로, 이런 유사한 인터페이스 사용하는 방법으로 하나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 유사한 인터페이스는 이렇게 도와주는 프로그램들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점진적으로 좀 괜찮은 것들은 소개를 하려고 하고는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chatbox라는 게 있어요. 그 요거를 사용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걸 설치해야 돼요. 여기 이제 다운로드라고 있는데요. 이거를 다운로드 눌러서 각 운영체제별로 윈도우즈가 됐든 맥 오에스가 됐든 진행을 하면 되는데, 이쪽에 GitHub에 보게 되면 이쪽에 GitHub 페이지에 릴리즈 페이지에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영 점 오칠이라고 되어 있죠. 이쪽에 계속 신규 버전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초기 화면에 보면 아, 이게 새 버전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끔 요 GitHub 페이지에 들어가서 아, 이쪽에 내가 설치한 것보다 최신 버전이 들어있구나 확인을 하고, 자, 맥인 경우에는 여기 dyn 닷 zip 요거를 선택하면 되고, 윈도우즈인 경우에는 이쪽에 셋업이 있어요. 여기 ollama setup이라는 거를 받아서 그냥 설치하면 됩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그냥 클릭 클릭하면 됩니다. 그래서 별로 어렵지 않고요. 그래서 아이콘이 만들어지면 아이콘을 실행을 하면 되거든요. 그 실행을 하면은 이게 어떤 프로그램이 작동하는 게 아니고 그 메모리에 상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 뒤쪽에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뒤에서 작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사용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어, 이렇게 명령 프롬프트 창을 여는 거예요. 이거를 열어서 여기 ollama라고 입력을 해보면 지금 실행이, 실행이 되어 있으면은 뭐 상관이 없고, 실행이 되어 있지 않아도 뭐 실행을 하면서 이런 프로그램이 뜹니다. 그러면 현재 버전이 얼마냐 할 때는 이쪽에 보면 다 설명이 나오거든요. 이게 사용법이거든요. 빼기 V를 하거나 빼기를 두 개 붙여서 하이픈을 두 개 붙여서 이렇게 빼기 V 하면 지금 영 점 오 점 칠이 있다. 그러면 지금, 어, 작동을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러면 지금 현재 설치가 되어 있는 모델이 뭐냐, 그러면 ollama list 이렇게 누르면 지금 제 피씨에 설치되어 있는 모델들의 리스트가 쭉 뜹니다. 그럼 처음에는 ollama만 설치를 하면 이 리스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언어 파일들을 하나씩 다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제가 추천하는 거는 요 deepseek 때문에 사실은 이거를 쓰-, 쓰는 게 좋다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다른 것도 많이 그동안에 있었는데요. 사실은 피씨에 설치해서 쓰면은 성능도 많이 떨어지고 별로 그 효능감이 없어서 그냥 그 설치하는 데만 의의가 있었는데, 자기 피씨에서 쓴다는 사실 하나 자체만 의의가 있었는데, deepseek 같은 경우에는 좀 쓸만해져서 이렇게 자기 피씨에 설치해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러면 요 ollama에 보면은 여기 모델이라고 있어요. 요게 예전에는 이쪽에 있다가 이게 또 옮겨갔는데, 이렇게 보게 되면 내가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모델들을 얘네들이 쭉 확보를 해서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자, 이거는 추천하는 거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최근 걸로 하게 되면 이제 최근에 올라온 모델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많죠. 이거는 지금 같은 DeepSeek도 이거는 브이 쓰리고 이거는 알 원인데 이게 추론 모델이어서 ChatGPT 같으면 이게 포오 같은 거고, 어, 요게 오원 같은 거죠. 이게 더 좋은 겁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있고요. 좀 유명한 것들, 사실은 여기 popular에 되어 있는 것들을 주로 쓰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최신으로 올라온 거는 이게 제일 좋은 거고, 그다음에 메타에서 하는 이것도 굉장히 좋지만 여기 칠십 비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파라미터를 칠백억 개, 칠십 billion이니까 칠백억 개 쓰는 거기 때문에 파일이 굉장히 큽니다. 이걸 한번 선택해 보게 되면 이거는 지금 사십삼 기가가 돼요. 이 정도면 개인 피씨에서 돌리는데 엄청나게 부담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건 규모가 굉장히 큰 것이고, 여기 파이 포라고 해서 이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건데요. 이것도 이 파이 쓰리가 있어요. 있죠? 이렇게 있는 거 이후에 다시 업데이트가 돼서 이것도 성능이 좀 괜찮긴 한데 이것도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서 그 실용적으로 쓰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데 뭐 요게 괜찮아서 쓰는 건데, 요거는 십사 비 하나만 제공하고 llama도 삼 점 삼이 있고 삼 점 이가 있고 이렇게 쭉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괜찮은 것들이 좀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구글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를 보게 되면 요 밑에 일 점 오 비, 칠 비 이렇게 쭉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규모에 따른 모델들을 다양하게 구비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보통 칠 비를 추천을 한다 이거죠. 그 칠 비는 요거를 딱 복사해서 아까 명령어 모드로 가서 여기에 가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그대로 붙여넣기가 되죠. 그러면 요렇게 붙여놓고 엔터를 치면 만약에 요 모델이 지금 여기에 없다면, 지금은 여기 알 원은 없죠. 여기는 알 원에 땡땡 십사 비잖아요. 이거는 알 원이고 뒤에 콜론에서 표시가 없으니까 이건 칠 비짜리라는 의미인데 뭐 자기네가 네이밍을 그렇게 한 거죠. 자, 이게 없으면은 이거를 다운로드 받고 실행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설치하면서 실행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있다면 그냥 실행하는 거겠죠. 지금 여기 없잖아요. 없기 때문에 얘를 누르면 이게 다운로드가 되면서 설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게 용량이 많으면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리겠죠. 지금 이것도 연습이지만 한번 끝까지 받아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를 이렇게 아무튼 받을 때에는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지금 이제 밖에 해놓고요. 그럼 이 중에 뭘 받아야 되느냐 그러면요. 사실은 제일 높은 게 좋은 거예요. 더 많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어, 이거는 아시는 분들은 좀 확인을 하시고, 여기 보면은 어, 육백칠십일 비 이게 제일 좋은 거겠죠. 근데 이게 사백사 기가짜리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용 피씨에서는 아예 이거는 실행조차 되지 않습니다. 보통은 뭐 내 거를 무시하는 거냐 그럴 수도 있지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피씨가 이 정도를 감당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한번 해보는 겁니다. 칠십 비 이것도 거의 쓸 수가 없습니다. 개인용 피씨에서 이 정도 돌아가면 정말 좋은 피씨를 쓰는 거거든요. 삼십이 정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라면 이 중에 제일 높은 거를 선택을 해서 설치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내 피씨는 제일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걸 한번 해보세요. 클릭하고 그러면 요렇게 명령어가 생기죠. 요거를 선택해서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설치를 해봤더니 작동이 안 돼. 뭐 느리거나 뭔가 실행이 안 돼요. 그러면은 뭐 지우든지 아니면은 다운로드 자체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불발이 났겠죠. 그럼 그 다음 걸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안 돼. 그 다음에 그 다음 걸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걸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 점 오 비 정도는 일 기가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거죠. 근데 보통 십 비 정도, 백억 개 정도 전후는 그나마 좀 쓸만한데 칠 비 정도까지는 그나마 감수할 수 있는데 그 이하가 된 거는 사실은 퀄리티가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특히 한국어를 같이 쓰게 되면 이거는 거의 쓸 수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 모델 중에 내 피씨를 해봤더니 내 피씨가 칠 비도 안 돌아간다. 그러면은 내 피씨에서는 이 로컬 모델 돌리는 거를 포기하는 게 좋습니다. 된다 하더라도 그냥 그거는 돌아가는 데 의미가 있는 거지 그거를 의미 있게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기 있는 거를 판단을 하는데 여기 모델에서도 이 적당하게 쓸 수 있는 거는 용도에 따라서 뭐 코딩할 때 쓰는 게 좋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코딩할 때 쓰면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이런 비전이라고 해서 이미지를 분석하는데 좋은 거 이런 것들이 있고 그 이런 것도 보게 되면 십일 비가 있고 구십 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십 비짜리는 쓰기 어려우니까 그 십일 비 정도 해보고 이런 것도 미스트랄도 이거 프랑스 거지만 미스트랄도 굉장히 유명하고 좋은 겁니다. 이것도 십이 비짜리니까 한번 써볼 수 있죠. 그러니까 다 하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두 개 정도 잘 써보고 좀 안 좋다 그러면 그냥 지워버리세요. 용량만 많이 차지하니까. 그러면 일단 얘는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걸 설명하는 사이에 다 받아놨죠. 그러면 요게 지금 신규 모델을 받고 실행까지 시켜놓은 단-, 단계입니다. 그럼 여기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서 list of the president of South Korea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용량이 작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뭐라고 뭐라고 설명하면서 쭉 얘기합니다. 자, 이거는 지금 추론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think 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think부터 지금도 think 중이겠네. 예, 요 슬래시 think까지 요, 요쪽이 요 언어 모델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자기 나름대로 구상을 하는 겁니다. 쭉 이렇게 구상을 하고 나한테 답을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그러면은 그 우리나라의 대통령 목록을 시간 순서로 보여줬는데 이게 뭐 박철수, 문희준, 뭐 누군지 모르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거를 쓸 수 있겠습니까? 이런 걸 보면은 이게 지금 아까 사 점 칠 기가짜리 그 seven billion 자료였잖아요. 이거는 이게 쓸 수가 없어요. 사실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러니까 한번 해보고 코딩을 하거나 이런 건 잘할 수 있는데 이런 팩트 체크라든지 뭔가, 어, 중요한 사실을 얻어내는 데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이런 언어 모델을 로컬로 돌리는 거를 처음에 설치하는 것만 잠깐 설명을 하고 잘 안 썼는데 의미가 없죠. 그래서 요거는 거의 뭐 허접하죠. 쓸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서 쓰겠어요? 다른 거에 대한 신빙성이 딱 떨어지죠. 이번만 틀린 답을 얘기할 수도 있지만 뭐 이런 식으로 첫인상이 안 좋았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내가 문제를 푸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피타고라스 한글로 한번 해볼게요. 정의가 뭐지? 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 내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구나. 자기 나름대로 주절주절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쭉 넘어가다가 이제 자기 생각이 끝나면 답을 작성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답을 작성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정답이고 나한테 필요한 자료라 하더라도 지금 이게 텍스트 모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보기도 불편하고 뭔가 정리하는 거에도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ChatGPT 같은 좀 대화용으로 이렇게 입력하고 좀 정리할 수 있는 모드가 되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도 쓸 수가 있지만, 그리고 아무튼 이거는 이렇게 해서 끝낼 때는 그 bye라고 씁니다. bye라고 쓰면은 요 모드가 빠져나가요. 그리고 다시 ollama에 리스트를 해보면 아까 설치된 거 포함해서 쭉 들어있죠. 그러면은 제일 위에 있는 게 아까 금방 설치한 건데 오 분 전에 설치했다고 나와 있죠. 그 요거를 내가 지우고 싶다. 그러면은 명령어를 모르면 이렇게 ollama라고 치고 엔터를 치면 명령어 모드가 나오는데, 그 여기서 지우는 거는 리무브라는 게 있어요. 알엠이라고 있죠. 여기 보면 이제 알엠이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ollama에 알엠에 내가 지우고 싶은 요 내용을 그대로 적어주면 되죠. 요거를 카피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렇게 되고, 엔터를 치면은 뭔가 작업이 되고 지웠다 이렇게 되겠죠. 그 ollama의 리스트 그러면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제가 요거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요거, 요거를 실행해 보려고 하면 요거를 카피해서 컨트롤 C, 그 다음에 실행하는 건 아까 ollama의 run이었죠. run. 그렇죠? 컨트롤 V. 그래서 엔터. 그렇게 되면은 요거는 이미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탑재를 시키는 거죠. 이것도 다시 한번 똑같이 list of the presidents of South. 뭐 이거라고 해서 정확하게 정답을 얘기한다고는 보장은 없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좀 황당하게 나오죠. 근데 해보면은 근데 아까 거보다는 조금 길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acting까지 나와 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게 되는데, 그러니까 모델이 좀 커지니까 답하는 내용이 조금 더 나아진 거죠. 우리가 공부를 할 때 공부를 정리해 놓은 노트가 더 두꺼워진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인터넷으로 쓰게 되면 원래 요 deepseek을 제공하는 사이트에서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메모리에다가 어마어마한 크기의 모델을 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잘 나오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의 일부를 축약해서 작은 버전을 피씨에 설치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감안해서 어, 쓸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하고, 자, 이거는 이제 바이에서 끝낼게요. 그럼 여기서 빠져나오는 거지만 지금 ollama는 지금 우리 메모리 머릿속에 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런 인터페이스가 불편하기 때문에 요거를 요런 식으로 요런 형태의 인터페이스처럼 사용하기 위해서 껍데기를 씌우는 프로그램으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는 이걸 써본다고 했거든요. 그럼 이거는 딱 들어가 보게 되면 pricing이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유료겠죠. 근데 한 가지 재미있는 거는 자기가 에이피아이 키를 가지고 있으면 그냥 무료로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유료라고 하는 거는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거를 이 프로그램한테 맡기면 돈을 받는 거고, 자기가 따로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니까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나 ollama를 피씨에 설치한 걸 쓰거나 에이피아이 키를 내가 돈을 따로 주고 쓰고 있다면 이 프로그램은 그냥 계속 무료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커뮤니티 버전이라고 그래서 따로 GitHub의 버전이 있긴 한데 그냥 여기를 쓰는 거를 여기에서도 권장하고 있고 우리도 그렇게 쓰면 됩니다. 이거 웹 앱은 그냥 홈페이지에서 똑같은 게 뜨는 거거든요. 홈페이지 똑같은 게 뜨는데 작동 방법이 뭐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에도 에이피아이 같은 걸 키고 쓰지 않으면 돈을 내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을 웹에서도 그대로 쓸 수 있지만 이거를 내 피씨에 설치해서 쓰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자, 올라가서 이거를 운영체제에 맞게 다운로드 받는 거죠. 그 이거를 다운로드 받고 설치를 하면 자, 이런 프로그램이 피씨에 설치가 돼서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됩니다. 지금 이제 피씨예요. 그러면은 자, 요 세팅, 이 프로그램을 열면은 채팅을 여기다가 문제를 얘기하면 답을 써주는데 일단 모델을 선택해야 되겠죠. 자, 세팅을 누르면 모델을 여기에 내가 알고 있는 모델에다가 에이아이 키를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hatbox에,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에 제공한, 아까 이게 유료라 그랬잖아요. 이 돈을 낸 사람들은 이걸 쓰는 거죠. 이걸 쓰는 거고, 자, 오픈에이아이에 내가 에이피아이 키를 갖고 있다. 그럼 그걸 넣으면 되는 거고, 지금 다 넣어놓은 거고, 내가 클로드를 쓰고 싶다. 그럼 그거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쓸 때마다 클로드에 가서 쓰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그냥 쓰는 겁니다. 쓰는데 그 대신 에이피아이 사용료를 계속 내는 거죠. 구글 제미니도 이렇게 해서 쓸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deepseek 같은 경우에도 여기도 에이피아이는 DeepSeek은 에이피아이 키를 쓰면 이것도 유료거든요. 그거를 넣을 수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이런 에이피아이 키를 내가 가지고 있으면 그거를 넣고 쓰면 돼요. 근데 우리가 쓰려는 거는 ollama라는 걸 쓰는 거죠. 자, ollama는 자기 피씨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백이십칠 점 영 점 영 점 일은 자기 피씨라는 소리입니다. 내 피씨에 이게 설정이 되어 있고 ollama가 실행되어 있으면 요 리스트가 뜹니다. 아까 ollama list라는 명령어로 친 모델 이름이 여기 다 뜨는 거예요.
만약에 ollama가 실행이 되고 있지 않으면 여기는 빈칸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ollama가 실행이 된 다음에 다시 확인해 보면 이 리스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쓰고 싶-, 너가 쓰고 싶은 모델이 뭐냐? 여기서 선택을 하는 거죠. 이렇게 선택을 해서 세이브를 누르면 여기에 그 모델이 선택이 된 것이고, 아까 우리 하던 거 있잖아요. 그걸 여기다가 하면 되는 거예요. 피타고라스 정리란 무엇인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뒤쪽에서 ollama가 DeepSeek을 찾고 거기서 작업을 해주고 그걸 이쪽에다가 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싱크한다고 그랬죠? 아까 하-, 명령 프롬프트에서 보던 화면이 이쪽에 쭉 전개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또 이제 한국어로 또 어떻게 어떻게 또 나오죠. 그 다음에 요런, 요런 글들이 짬뽕이에요. 중국어에 막 어리버리합니다. 그리고 요런 수식은 요런 프로그램에서 정확하게 보여주죠. 아까는 이거를 풀어 쓴 명령어 모드로 나왔는데 여기 수식이 정확하게 나오죠. 이런 세팅에서 그런데 채팅에 보면은 이렇게 수식 같은 거를 보여준다. 그 다음에 이제 머메이드 다이어그램 같은 것도 그대로 보여준다. 이 수식은 이게 LaTeX 렌더링이 수식이거든요. 그다음 markdown도 그대로 보여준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게 쉽게 볼 수 있는 모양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인터페이스가 더 사용자 친화적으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지우거나 이미지를 집어넣거나 파일을 올리거나 링크를 시키거나 웹 검색을 하거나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이거는 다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런 기본적인 모델의 능력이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면은 작동을 하는데, 보통 언어 모델들은 이런 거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안 되고, 요 기능을 chatbox를 만약에 유료로 사용하면 요런 게 결합이 돼서 쓸 수 있게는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에이피아이 키를 독자적으로 쓰거나 이런 식으로 쓰는 경우에는 요거는 안 되고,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미지 같은 걸 쓰는 경우에는 이 모델 중에 이미지가 되는 모델이 있거든요. 또 여기 비전 이런 거는 이미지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럼 이 비전으로 바꾸고 바꿨죠? 그러면은 자, 이미지를 넣어 볼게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동물 사진이 있는데 요 그림을 하나 넣어 가지고 한국어로 한번 해볼까요? 이미지를 설명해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안 되면은 뭐 다시 영어로 해야죠 뭐. 그렇게 해서 요 이미지를 제가 판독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모델을 바꾸면요, 모델 체인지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약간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지금 추론 모델이 아니니까 뭐 싱크 이런 건 없죠. 요 이미지는 개가 있다 이거야. 땅 위에 서 있다. 어, 카메라를 보고 있다. 그 이미지를 인식하고 있죠. 그러면은 요 llama 삼 점 이 비전 모델은 이미지를 분석하는 기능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쓸 때는 이걸 써야 되는데 설명이 쭉 되고 있어요. 이것도 뭐 어떤 때는 대충 하더니 오늘은 또 자세하게 또 해주네요. 그러면은 만약에 아까 했던 요 모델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요 같은 이미지를 올려놓고 똑같이 요 이미지를 설명해줘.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카피하고 붙여놔서 설명해보면 모델 체인지를 할 거고, 그러면은 이거는 뭐 다시 뭐 피타고라스 정리 얘기하고 있고, 이상한 소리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미지는 얘는 분석을 못해요. 그러니까 아까 했던 게 남아서 그런데 지금 아까 피타고라스 정리하던 가닥이 남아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요거 다시 한번 해보죠. New chat을 열어가지고 같은 사진을 넣은 다음에 이제 새로운 기분으로 한번 일을 해보라고 시켜보겠습니다. 자, 싱크를 시작했고 그냥 이상한 소리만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전혀 상관없는 얘기들만 쭉 이렇게 하고 있, 어요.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이 모델은 이미지를 인식할 줄 모르는 모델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델이 있으면은 어떤 거에 특화된 모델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미지에 이미지 분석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거는 어떤 명령어에 대해서 답을 잘 해주는 거고, 이거는 새로운 문장이나 문서를 잘 창작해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있고, 이거는 코딩을 잘 해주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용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쓰는 게 좋은 거예요. 이거는 종합적으로 모든 거를 다 담아놓을 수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로컬의 일부만 떼내서 작게 컴팩트하게 만든 거기 때문에 용도별로 이렇게 축약해서 추려서 만들어 놓는 경우들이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꼭 이 용도로 만들어진 모델이다, 그런 거를 받아서 쓰면은 조금 더 집중해서 그 분야에 더 좋은 답을 얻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자기 피씨에 꼭 이거를 설치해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설치해서 쓰고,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 로컬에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퀄리티가 엄청 떨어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냥 웹에 있는 걸 사용하세요. 근데 정말 개인적으로 필요해서 피씨에 설치를 꼭 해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이 가능할 것이고, 그리고 이런 클라이언트들은 이 프로그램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하게 유료든 무료든 존재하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를 한번 테스트 해보면서 정말 자기한테 맞는 거를 찾아서 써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